KBS 뉴스9, 황영웅의 엄마의 꿈 무대 생중계. MC 이소정, 황영웅이 KBS 새 역사 썼습니다. KBS 사장이 황영웅의 손을 잡고 조만간 당신은 트로트 음악의 제왕이 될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에는 어머니의 날을 축하하고 축하하기 위해 일련의 버라이어티 쇼가 특별한 프로그램을 제작했습니다. 어머니의 날은 한국은 물론 전 세계적으로 어머니를 기리는 날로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프로그램 시청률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버이날이 모두에게 호평을 받고 호응을 받는 이유는 아이들이 자신을 낳아주고 키워준 사람에게 감사와 존경을 표하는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이것은 가족과 사회에 대한 어머니의 공헌과 공로를 기리는 기회입니다. 그리고 최근 KBS 관계자에 따르면 오늘 KBS 뉴스9은 어버이날을 맞아 황영웅과 황영웅을 초청해 어버이날 특집을 진행했습니다. 전국의 엄마들. MC 이소정은 황영웅을 만나자마자 황영웅을 안아주며 황영웅의 성공적인 무대를 기원했습니다. 이날 녹화에는 KBS 사장도 출연해 모니터링을 했습니다. 그리고 KBS 사장이 이전에 프로그램 녹화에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KBS 직원들조차 KBS 사장의 행동에 놀랐습니다. 이어 KBS 관계자는 황영웅이 엄마의 꿈 무대를 가졌다고 밝혀 모든 KBS 스태프들을 감동시켰습니다. MC 이소정 역시 황영웅 노래를 들으면 집에 가서 엄마를 꼭 안고 싶다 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어 MC 이소정도 황영웅이 KBS 위 새 역사를 썼다 고 알렸습니다. 그 이유는 황영웅이 생방송 10만 돌파라는 기록을 세워 KBS 사장을 매우 기쁘게 했기 때문입니다. KBS 사장은 황영웅의 손을 잡고 조만간 트로트의 제왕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황영웅은 당분간은 최선을 다해 관객들에게 음악을 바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